아까 멀리서부터 제동 들어가기 시작했거든. 끝까지 못하고 차 박은 거 봐, 씨. 말이 되냐고. 편안. 나 그래 막판에 다 너무 배고파서 게임 집중이 안 된다.
오케이.
어, 그럼 뭐 먹어야지, 자기 전에.
아, 그냥 자는 거.
어, 배고픈데 잠이 와?
뒤로
깜짝.
일단 나 뒤에서 한번 힐할게.
아, 저기 있다.
어딨어?
저 왼쪽에. 필요 없고.
어디?
어, 내가 먼저 싸웠는데, 씨, 저기 안 죽어. 차 뒤에, 나 본다.
얘는 왜 또 기절이야?
응?
자가제세동이 있나 본데. 그리고 저 머리.
그리고 <laughs> 뒤에서, 저기, 능선인가, 집에서.
응, 봤어.
아,
깜빡하면 되나?
왼쪽. 존나 좀 안 노. 오쉣!
오케이, 잡았냐?
리얼 클래스. 영상거리 하나 체득했노.
또 하나.
네 발밖에 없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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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아, 까빠가 없으니까 이게. 아니, 까빠를.